안녕하세요. 가수 임도혁.
피아니스트 조우리입니다.
네, 참 답답했던 2020년도가 드디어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. 박수. 참 이번 연도는 원했던 원치 않았던 많은 것을 바꿨어야 됐고, 그죠? 저희도 많은 것을 바꿨잖아요. 그죠?
네.
많은 것을 바꿨어야 됐고, 참 버티고 힘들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힘이 돼주고 조금 자기 자신을 믿고 나아가야 되는데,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좀 살아가고 있지 못하고 있지 않나. 요즘 너무 힘들다 보니까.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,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희를 위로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공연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공연 이름이 뭐죠?
인생이 참 달고나.
달고나. 참 빼셔야 돼요. 인생이 달고나입니다. 알았죠?
알겠습니다.
인생이 달고나라는 공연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저희도 음악으로서, 저 피아니스트고 저는 노래로 여러분들을 위로해드리고 여러분의 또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가 또 위로받고 싶어서 이런 공연을 준비했는데요. 이번 연도에 참 많이 이루어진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는 아주 큰 걸 이루었어요. 뭐죠? 2020년도 아주 어려운 해를 무려 11개월이나 버텼다는 거. 박수. 이 어려운 시간을 무려 11개월을 버텼습니다. 저희가. <laughs> 왜 웃으세요?
굉장히 큰 걸 한 것처럼.
큰 걸 한 거예요.
아,
여러분들, 저희도 큰 걸 한 거예요. 근데 그래도 아직 많이 지쳐 계실 텐데 그런 지침을 저희가 해결해 드리고자, 그리고 저희의 지침을 여러분들의 열정으로, 온기로 위로가 되고자 공연을 준비했습니다. 공연 이름은 인생은 달고나.
달고나.
참 아닙니다. 인생은 달고나입니다.
네.
네, 인생은 달고나라는 공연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위로 받으시고 저희 노래로, 저희 음악으로 위로 받으시고 오셔서 따뜻한 마음으로 또 저희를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 공연 때 볼까요?
네.
<laughs> 그럼 공연 때 봅시다. 안녕!
안녕.